赵乐际는 그 중국 공산당 중앙 정치국 있어요. 정치국 상무위원회도 있어요. 상무위원회는 사람 7명 있는데요. 시진핑 첫 번째 사람, 두 번째 리창, 세 번째는 쩌러지 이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중국 그 인민대표회의 위원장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쩌러지 이 사람. 세 번째 사람이죠. 중국 공산당 내부에 세 번째 사람. 그래서 이 사람 뭐 평소에 뭐 특별한 뉴스는 없는데, 근데 이번 양회 있잖아요. 양회는 다 나왔는데요. 거의 끝나는 그 시간에 갑자기 이 사람 사라졌어요. 어디에 있는지. 세 번째 사람인데 이 엄청 양회는 큰 미팅이잖아요. 나와야 되는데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 그 이 사람 인민대표회의 위원장이었잖아요. 가장 높은 사람인데 인민대표회의 끝나는 그날 반드시 나와야 되잖아. 또 안 나왔어요. 그래서 그 사람 발표했어요. 이 사람이 건강 상태 안 좋아서 안 나타났어요. 그러면은 우리 그 중국 정치를 오랫동안 관찰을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면, 그럼 이 사람 어떤 병 걸렸어요? 왜 이렇게 안 나와요? 움직일 수 있으면 다 나와요. 이 사람 꼭 죽을 것이다. 다들 그렇게 막 생각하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다음날 나타났어요. <laughs> 그 다음날 참석하지 않아도 그런 뭐 미팅에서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만큼 중요한 미팅은 참석하지 않고, 근데 거기서 뭐 참석하지 않는 그 미팅에서 나타났어요. 과연 이게 무슨 문제인지 그런 사람들 다 분석하고 있죠. 사실 저도 뭐 정확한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다들 이렇게 분석하고 있어요. 시진핑은 그 사람을 무시를 해가지고 나타나지 못하게 강제로 했어요. 서로 뭐 모순이 있는지 갈등이 있는지 그거 뭐 잘 모르겠고요. 어쨌든 또 이런 이유는 아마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이 그 건강 안 좋아서 그 호흡기 그런 문제 생겨서 그렇게 발표 나오더라고요. 아마도 뭐 코로나 때문에 아니면 감기 때문에. 근데 그 사람 바로 시진핑 옆에서 앉아 있기 때문에 시진핑 그거를 너무 걱정되니까 그것 때문에 어쨌든 그 사람 완전 무시해가지고 나타나지 못하게 했어요. 근데 어떤 이유든 만약에 시진핑 파워 엄청 강하면 이 사람은 그냥 바로 나타나면 안 돼요. 이 사람은 반드시 일주일, 최소한 일주일 아니면 10일 뒤에 나타나야 돼요. 아니면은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시진핑 지금 장난하고 있어요? 이 사람 나타날 수 있는데 왜 나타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감기 때문에 당신 걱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사람 나타나지 못하게 했어요? 이게 뭐예요? 이게 나라는 장난식으로 하는 거예요, 시진핑은? 그 다음날 쩌러지 그 사람 나타나는 거 시진핑 한 10일 하는 것 같죠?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릴게요. 시진핑 파워 강하면 이 사람 무슨 문제 있어든 지금 너무 건강해도 최소한 일주일 뒤에 아니면 10일 뒤에 나타나야 돼요. 이게 정상이에요, 이게. 근데 그 사람 바로 그 다음날 나타났어요. 그 뜻은 뭐냐면 시진핑 하는 시위하는 거죠. 내가 나타날 수 있는데 나타나지 못하게 했어요. 나는 건강해요. 아무 문제도 없어요. 근데 그 뒤에는 뭐예요? 그 사람 감히 그 다음날 시진핑 하는 시위하는 거 보면 시진핑 파워 약하게 되는 거죠. 그죠? 아니면 시진핑 파워 강하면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시진핑 잘못했어요? 아니면 당신 잘못했어요? 어쨌든 이게 상황은 되게 정상하지 않아요. 되게 불안불안하니까 다 떠나서 이 상황은 계속 이렇게 흔들고 있으면 이게 시진핑 파워 약하게 되는 시그널이에요.
중국 공산당 정치국 상무위원회 사람 7명 있잖아요. 첫 번째 시진핑, 두 번째 리창, 세 번째 쩌러지. 쩌러지는 그 인민대표회의 위원장, 네 번째는 정치협상회의 주석 왕후닝 이 사람, 사인자 이 사람 또 파워 엄청 세 사람이에요. 이 사람 완전 시진핑 사람이에요. 이 사람 양회 끝났을 때 어떤 그 발표했는데요. 거기서 시진핑 완전 칭찬을 했어요. 막 극찬으로 막 칭찬을 했어요. 그 말 저도 뭐 얘기를 하면 창피한 정도로, 부끄러운 정도로 막 그렇게 했어요. 시진핑은 그런 말 좋아해요. 우리 위대한 막 시진핑 막 어쨌든 비슷한 그런 말 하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사람은 그렇게 얘기하는데 중국 공산당의 매체들, 인민일보 아니면 신화사 이런 매체들은 이 사람 이렇게 말하는 거, 시진핑 칭찬하는 말 다 삭제해버렸어요. 다는 아니지만 일부 삭제해버렸어요. 근데 기사 나가면 이게 이 사람 말하는 말 다 그 보도할 필요 없어요. 사실 삭제해도 돼요. 해도 되는데, 근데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게 어떤 부분을 삭제를 해도라도 이 부분을 삭제하면 안 돼요. 완전 시진핑이 칭찬하는 이 부분을 <laughs> 삭제하면 안 돼요. 이 부분을 시진핑 제일 좋아하니까. 우리 요리를 먹으러 가는데 너무 많아서 가장 비싼 거, 가장 맛있는 거 빼면 안 돼요. 근데 거기서는 가장 비싼, 가장 최고 그 시진핑 좋아하는 부분을 뺐어요. 그러면은 중국의 공산당 매체들, 이 사람들은 그 뭐 예를 들면 뭐 방송사 사장들은 어떻게 감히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감히 못 하잖아요. 이렇게 하면 큰일 나요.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분명히 그 뒤에 또 어떤 세력 있죠. 이 사람들을 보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 뭐야 지금 이게 지금 무슨 시기인데 아직까지도 정신 못 차리고 있네? 아직도 시진핑 이렇게 칭찬하고 있네? 그러면 삭제, 딱 삭제해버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시 내려와서 그래서 이 중국 공산당 매체 사람들은 감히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상황은 되게 복잡해요. 엄청 복잡해요. 그러니까 신문사 사람들도 계속 눈치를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누구 따라서 해야 되는지. 그리고 신문사 안에서 있는 기자들도 어떻게 하면 좋은지 다들 지금 또 너무 민감한 시기라서. 근데 이 부분을 제가 봤을 때요. 어떻게 시진핑 가장 좋아하는 말을 어떻게 중국 사인자 왕후닝 했던 말을 그냥 대놓고 빼는지, 대놓고 삭제를 했는지 그 이유가 뭘까요? 네, 어떻게 감히 그렇게 할 수 있는지. 그건 제가 분석하면 분명히 시진핑 반대 세력 이미 그만큼 힘을 키웠죠. 빼도 된다. 이 신문사 일하는 사람들도 안심하게 삭제해도 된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걸 삭제하는 거죠. 네, 양회 중국 거의 굉장히 큰 미팅인데 리창 중국 2인자인데요. 그 사람도 어떤 얘기를 했어요. 그 연금 때문에 그 중국 연금 뭐 크게 봐서 두 종류 있는데 일부 공무원들 퇴직하고 나서 연금 되게 많아요. 퇴직연금. 근데 일부 농민들 이 사람들은 연금 되게 되게 적어요. 한 달에 거의 한국 돈으로 따져봤을 때 2만 원 정도? 3만 원 정도? 아유 정말 말도 안 되는 되게 많이 없어요. 거기서부터 또 어느 정도 그 증가했어요. 올해 중국 돈으로 20위안 정도 증가했어요. 20위안은 한국 돈은 거의 4,000원 정도 증가를 했다. 근데 이런 얘기를 안 하는 게 나죠. 아예 얘기를 안 하면 좋아요. 그렇게 얘기를 해버리면 이게 중국 공산당 2인자인데요. 국무총리인데 그 많은 카메라 앞에서 많은 뭐 <laughs> 기자 앞에서 막 큰 소리로 우리는 중국의 농민을 위해서 연금 <laughs> 한국 돈으로 4,000원 증가했다. <laughs> 이게 너무 창피하지 않아요? 제가 그 중국의 그 SNS 들어가 보니까 사람들은 거의 욕 비슷하게 막 엄청나게 막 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되게 지금 그거 가지고 장난치고 있죠. 아, 그러면 내가 하루에 그 찐빵 하나 더 먹을 수 있겠네요. <laughs> 막 이런 비슷한 장난치고 있고요. 그 엄청나게 이게 하면 안 되는 행동인데 리창 했어요. 하면은 뭐 물론 이게 꼭 시진핑 창피하게 만들려고 시진핑 뺨을 때리려고 하는 게 그렇게 분석할 수도 있지만 거기까지는 안 갈 수도 있어요. 뭐 이거 가지고 뭐 리창, 시진핑을 반대하다 이게 얘기할 수 없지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뉴스는 완전 빠른 속도로 인터넷 통해서 퍼지고 있어요. 정말 빠른 속도로 퍼지고 있어요. 그리고 사람들을 관리하지도 않아요. 그 경찰들. 옛날에 막 중국 인터넷 경찰들 있잖아요. 이런 거 나오면 다 어느 정도 관리를 해야 되는데 관리하지도 않아요. 그러면은 이게 문제죠. 그 뒤에도 무슨 세력이 있는지, 왜 이런 뉴스 이렇게 빠른 속도로 퍼지고 있는지, 사람들도 관리하고 있는지, 제재하지도 않고, 그러면은 아, 이거 일부러 시진핑을 좀 안 좋게, 이미지를 안 좋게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냐. 그래서 금방 말씀드렸잖아요. 2인자 리창, 3인자 쩌러지, 4인자 왕후닝, 계속 비슷한 시간에 문제 나타나는 거잖아요. 이 문제들 우리 표면적으로 봤을 때 다양하지만 그래도 본질 봤을 때 다 시진핑 파워 너무 약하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죠. 금방 그 군대 얘기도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시진핑 전체 상황을 파악하는 그런 능력, 제어하는 능력 워낙 좀 떨어져가지고 그 원래는 상황 안 좋은데 시진핑 옛날에 그나마 강한 파워 가지고 있으니까 다들 그냥 조용히 있었는데 지금 그런 파워 강하지 않아서 그럼 다 일어나는 거죠. 심지어 공산당 내부에 많은 사람들은 자기 방식으로 얘기하고 있고, 그래서 분명히 무슨 문제 생긴 게 아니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금방도 말씀드렸잖아요. 중국 공산당 내부에 이런저런 문제 생겼잖아요. 그래서 1인자, 2인자, 3인자, 4인자 다 소개해드렸잖아요. 5인자 있어요. 5인자 차이치라고 해요. 차이치는 이게 완전 시진핑 친하는 사람이에요. 네, 이 사람 실제 2인자예요. 이 사람 차이치는. 근데 실제로 지금 파워 따져봤을 때 이 사람 시진핑은 가장 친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리창 2인자냐, 리창 무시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반공청 주임인데 한국어로 따져봤을 때는 이게 비서실장, 시진핑이랑 워낙 가까이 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최근에 어떤 그 미팅을 하냐면 우리는 다시 그 사상 교육 이런 거를 공산당 관련된 사상 교육을 시작해야 됩니다. 양회 끝나는 순간부터 7월까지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상 교육, 사상 학습 이런 거를 얘기를 하면 한국 분들 느낌이 없는데, 근데 중국 공산당 내부의 사상 교육 이런 거 엄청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 그 뜻은 뭐냐면 당신이 사상은 시진핑 따라서 하고 있는지, 만약에 문제 생기면 당신을 숙청할 수도 있고 죽여버릴 수도 있어요. 북한이랑 비슷비슷한데 그래도 이런 말 얘기를 하면 정말 무서운 일이죠. 근데 양회 끝나고 나서 사이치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시작했어요. 이런 사상 교육을 시작했어요. 그 뜻은 뭐냐면 시진핑 반대하는 사람들은 너무 많아서 이게 세력 워낙 세가지고 시진핑 이쪽 세력도 반격 시작하는 거죠. 양회 끝날 그 순간부터 7월까지 계속 작년에도 했어요. 작년에 4월부터 시작했는데 7월까지 좀 했는데 근데 큰 효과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또 하는 거예요. 이번에. 그러면은 다 우리 알 수는 있죠. 아, 그러니까 시진핑 반대하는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시진핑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좀 그 차이치 그 사람 시켜가지고 또 반격 시작하는 거구나. 그래서 양쪽에 지금 난리 났구나. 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게 엄청 무서운 거예요. 당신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만약에 우리랑 생각 차이 있으면 정말, 그러니까 지금 그 정도 아니지만 옛날에 그 마오쩌둥 시대에는 그때 뭐 사상 교육하는 과정에서 사람을 엄청 많이 죽일 수 있어요. 그리고 뭐 중국에는 문화대혁명 있잖아요. 문화대혁명인데 왜 사람을 죽여요? 한국 분들이 이해 못할 수 있어요. 문화인데? 그래도 그 약간 좀 부드러운 이름을 가지고 정말로 무섭게 행동하는 거 바로 중국 정부, 바로 공산당인데요. 이게 정말 무시할 수 없는 굉장히 큰 미팅인데 바로 양회 끝나고 금방 말씀드렸잖아요. 양회 끝나고 군대도 그렇고 막 이런저런 일이 되게 많이 일어났잖아요. 그래도 바로 양회 끝나고 시진핑 이쪽에도 차이치 그 사람 이렇게도 시작했어요. 그러면 과연 누구 이길 수 있는지, 네, 우리 옆에서 계속 지켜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계속 그거를 보고 있거든요. 시진핑 도대체 어떤 방향으로 가고 싶은지. 이게 항상 마오쩌둥 노선을 가고 싶었어요, 시진핑. 계속 계속. 근데 이번에 되게 이상하게 또 뭐 마윈 이 사람들도 만나고 또 시진핑도 뭐 얘기를 해가지고 나는 항상 그 민영 기업가들 지지하고 있다. 또 이런저런 비슷한 행동을 너무 많이 했거든요. 그러면은 아, 시진핑 이 사람은 마오쩌둥 노선을 보다 이번에 그 덩샤오핑 노선을 가고 싶구나. 근데 왜 갑자기 왜 이렇게 바뀌는지, 뭐 경제 너무 안 좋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래도 혹시나 다 비슷한 얘기인데 시진핑 반대하는 세력 너무 강해가지고 시진핑 하고 싶어도 하기 싫어도 더 이상 마오쩌둥 노선을 가면 안 된다. 계속 덩샤오핑 노선 아니면 개혁 개방 노선을 가야 됩니다. 이렇게 요구를 해가지고 시진핑은 어쩔 수 없이 가는 거죠. 양회 전후 이런 일도 일어났고요. 어쨌든 전체 상황을 보면, 전체 그림을 보면 시진핑은 파워 약하게 되고 시진핑 반대하는 세력 도대체 누구인지 우리는 뭐 짱유샤이라고 할 수 있지만 도대체 누구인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세력 워낙 커가지고 그래서 시진핑은 하고 싶지 않은 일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시진핑을 제대로 파악할 수 없는 상황도 만들어되고, 그러면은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시진핑도 반격하고 싶은데 전체 상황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계속 지켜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만큼 심각한 게 제가 처음 봤어요. 몇 년 전에 2022년도에 그때 중국 공산당 20번 당대표회의 있었어요. 그때도 되게 복잡했어요. 후진타오도 그렇고 막 리커창도 그렇고 막 그때 막 진짜 싸웠어요. 시진핑 그 후진타오 그 사람 강제 퇴장시켰어요. 후진타오 그 사람 중국 전 그 국가 주석인데 그때도 되게 복잡한데 근데 지금만큼 이렇게 복잡한 경우 처음 봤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사람 느낌 없어요. 왜냐면 전 세계에 뭐 이런 저런 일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전 세계 다 흔들고 있잖아요. 이런 큰 뉴스 많이 일어나가지고 사람들은 일단 중국에 대한 관심 옛날만큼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 그리고 너무 충격적인 뉴스를 많이 들어가지고 아, 이런 것도 막 그냥 그래요. 뭐 다들 이미 느낌 다 사라졌어요. 근데 제가 정치를 관찰을 해왔는데 그러니까 이번처럼 이렇게 복잡한 경우 처음 봤어요. 시진핑 정말 큰 문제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느낌이.